여러분, 안녕하세요. HitPaw Korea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요즘 에이아이로 만든 보디빌딩 영상이 틱톡과 Instagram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죠. 오늘 영상에서는 나만의 AI 보디빌딩 영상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? 일단 싱글 정면 사진 한 장 준비하겠습니다. 그 다음 HitPaw Photopea를 이용해서 이미지를 사 케이 울트라 고화질로 upscale 할 거예요. 이 툴을 사용하면 저해상도 이미지를 선명하게 변환할 수 있어서 이후 영상 제작 과정에서도 훨씬 좋은 퀄리티를 얻을 수 있어요. 공식 링크는 설명란에 있으니 직접 사용해보세요. 이번에 사용할 도구는 pixverse 에이아이입니다. 이걸 활용하면 멋진 AI 생성 이미지와 영상을 쉽게 만들 수 있어요. 일 단계 pixverse 에이아이에 접속한 후 Muscle Search 옵션을 찾아 Try Now 버튼을 클릭하세요. 이 단계 사진을 업로드하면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프롬프트를 생성해줍니다. 그냥 Create 버튼을 누르고 잠시 기다리면 돼요. 완성된 영상을 보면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동작을 생성해서 자연스러운 액션 장면을 만들어줘요. 만약 결과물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몇 번 더 시도하면서 최적의 장면을 찾아보세요. 모바일에서도 가능할까요? 가능합니다. AI Marvels 앱을 사용하면 스마트폰에서도 다양한 AI 효과를 만들 수 있어요. 예를 들면 AI 키스 영상이나 AI hug 영상도 제작 가능하죠. 앱 다운로드 링크는 영상 설명란에 남겨둘 테니 참고하세요. 이제 고화질 AI 보디빌딩 영상 완성! 이렇게 해서 간단한 이미지 한 장으로 멋진 AI 보디빌딩 영상을 만들 수 있어요. 어렵지 않죠? 여러분도 직접 도전해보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재미있는 AI 꿀팁과 영상 제작 노하우를 공유해드릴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